자, 그러니까 영을, 영이 나왔으니까 영을 해야 돼, 선생님.
네. 이용을 하긴 해야 되는데.
자오묘유가 있죠.
네.
자, 자축인이죠.
네.
진, 사, 미, 신. 자, 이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진이라는 놈은 뭐를 가두어 놓은 놈입니까?
수를.
목적이 뭐예요? 임수라는 놈이니까 겨울이죠.
네.
겨울인데, 자, 지금 이제 이건 기초하는 거니까 한번 해봅니다. 어, 해자축, 인묘, 진, 사오, 민데, 자, 봄이 끝날, 끝나야만이 여름을 열어준다라고 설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것은 아니고, 어, 교차되죠, 기운이.
네.
예. 이미 이때 뭐예요? 겨울의 기운이 쇠퇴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럼 이 여기 있는 이 수라는 기운이 어디에서 마무리되느냐 하면 여기서 마무리되거든.
네.
그래야지 여름이 열리지. 그래서 임이라는 수, 수임이죠, 임.
네.
요 놈을 여기에다가 감싸서 보, 만약에 그럼 수가 사라지면 안 되지.
사라지면 안 돼.
사라지면 안 되지. 지구의, 지구가 무너지죠. 그러면 우주의 질서가 무너진다.
기운이 네.
그러니까 잠시 위축된 형태로 사라지지 않을 만큼 보자기에 쌓아놓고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뭐야, 임수의 입장에서는 자기의 화려한 시절이 여기에 사라진 거죠.
숨겨.
화려한, 화려한 시절은 가고 어쩔 수 없이 생명 유지만 하고 있다. 그래서 진을 뭐래요? 진술충미가 전부 화개살이지. 화려함을 덮은 거죠.
음.
나의 화려한 시절은 갔다.
네.
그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진이라는 놈은 수를 가두어 놓은 놈이거든. 그죠? 자, 근데 모양은 틀림없이 이것이 토다.
네.
어, 토인데, 어, 한번 봅시다. 진이 진을 만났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봅시다. 선생님. 축을 넘어서면서부터 진 오기 전까지 이 구간에는 선생님 이놈이 토가 돼?
아니요, 목이 돼.
그 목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진을 시작하면서부터 여기까지는 뭐가 돼?
토.
그 토가 되지.
네.
그죠?
네.
근데 신유, 이거는 뭐예요, 그럼?
거기서부터, 신부터는 수가 돼요.
응. 응? 그렇죠. 그럼 여기서는 다 수로 노는 거라.
네.
선생님 이해되지?
네, 네.
그러니까 용진자가 선생님이 대운에서 이미 무너져 버렸죠.
네.
토가. 예. 그러면은 선생님 자식이 토지. 아이가, 아니, 아, 내가 잘못 봤네.
네.
예, 관이, 관.
관이, 관.
예.
응.
관이 무너졌지 이미.
네, 네.
그러면은 선생님 서방님이 허물어진 거지.
네.
예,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서 선생님이 지금 어디까지 왔어? 그 여기 왔잖아.
네.
이미 여기서 어디서 만난 거야 선생님? 대운이 뭘로 시작했어요?
어, 대, 아니, 대운?
대운이 뭘로 시작했냐고.
대운?
예. 아니 선생님 월이 뭔데?
월, 아, 월요?
예.
어, 가보. 가보죠.
아, 오월이야?
네.
그럼 오, 오에서 거꾸로 가잖아요.
네.
오, 사, 진.
알지, 알지.
왜?
그, 바로 가요.
예? 아, 바로 가? <laughs> 어.
오, 미. 미, 네.
그걸 봐봐라. 선생님 봐봐.
네.
오에서 시작해가지고 미까지는, 미대운까지는 첫 번째 대운, 두 번째 대운이죠.
네.
근데 이때는 결혼을 안 한 거야.
네. 그렇죠, 안 했죠. 네.
근데 이때는 서방이 옳은 모양으로 있는 거지.
네.
서방님이 옳은 모양으로 있을 때는 결혼도 안 하고, 서방님의 모양이 허물어졌을 때 결혼을 한 거야.
음, 네.
신대운에 결혼을 해붙는 거야. 이 미치는 거지.
음,
어차피 서방님은 그러면 내끼 아닌 상태에서 결혼을 한 거야.
아니, 음, 계속 이번 생은 안 되겠네.
<laughs> 쌤.
<laughs> 이번 생은 틀렸네, 틀렸어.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도사가 하는 말이 대운을 딱 보고 이런다고. 재혼은 하지 마라.
음,
그걸로 끝이야. 아, 이래 나처럼 이렇게 구질구질한 얘기를 안 해.
어, 네.
재혼은 하지 마라. 바로 저, 아니 이혼한 거 묻지도 않아. 선생님, 재혼은 하지 마라. 그거부터 적고 시작하는 거야.
아,
대가는. 선생님 간명지를 선생님 그래 쓰라고 멋있게.
아, 네.
네? 알았죠? 이 논리를 알면 그게 되는 거야. 그 이런 그런 여인이 왔다.
네, 네.
근데 토를 쓰는데 막 운이 막 신부터 시작했다.
음,
서방님은 내끼 아인 줄 알고 살아라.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네? 들어오면 무너지고, 들어오면 무너져 나가는 거야.
음,
예. 자, 그럼 또 가르쳐 줄게요. 그러면 나의 서방은, 선생님, 나의 서방은 왜 나하고 헤어질 수밖에 없는가? 이유가 있어요, 그것도. 자, 뭐 때문에, 이유는 뭐냐 이거야. 자, 보면은 보세요. 토죠. 이건 토가 이제 서방이 본인 남편인 거야.
네.
남편의 입장에서는 보니까 토생금을 하지. 그러면 열심히 일하러 밖으로 나가니까 신진 뭐가 됐어?
음,
이게 수, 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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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로 바뀌었지. 그럼 토극수죠. 그럼 육신으로 재성이지. 그럼 여자가 보인 거야.
음, 아,
내가 돈 벌러 나갔는데 자꾸 여자가 보여서 나는 여자한테 갈래. 이렇게 된 거야.
음,
이게 어렵나?
내 남자는 전부 여자한테 갔다 이 말이에요. 뭐 때문에? 아니 열심히 일을 하려고 나갔는데 이쁜 여자가 자꾸 보이는 거야. 오라 한단 말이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알았어. 우리는 신자진 수국이 맞다 이러면서 우리는 원래 수였다 우리는 이러면 나는 도가 아니었다 이래 되는 거야.
음, 음, 그렇네.
그죠? 자, 맞죠?
네,
그 사람 마음이 그렇게 됐다 이 말이야. 이게. 자, 진토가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자, 그럼 또 이런 게 있어요. 을이, 예?
네,
을이 진을 갖다가 자, 이렇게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운이 이게 남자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진, 어, 진, 거꾸로 가려면은, 진에서 거꾸로 가려면은 선생님 여기 음간이라 해야 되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됐다.
네.
그러면 거꾸로 가죠. 운이. 그러면 진 어디로 가? 묘, 인, 축, 자, 해, 술, 유 이래 가죠.
뭐, 인, 축, 자, 예.
그러면 을이 반기는 것은 화를 반기죠. 근데 화가 사라지죠. 자, 운이 거꾸로 가죠.
네.
문제는 뭡니까? 멋진 배우자가 지금 결혼하려고 나한테 배우자를 데리고 왔더라고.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어때요? 이러는 거야. 내가 딱 뭐라 했는지 압니까? 해외에 나가가지고 살 것 같으면 결혼해라 그랬어. 여기서 어떻게 이놈이.
그래, 이제는 안 돼.
이 여자가 안 되잖아 내게.
예.
그러니까 해외에 나가. 그러니까 그러면 안 그래도 공부하러 나가려는데 그럼 결혼하고 같이 나갈까요? 그래 할 것 같으면 그 여자를 만나라.
음,
기운을 지구 반대편에는 반대로 운이 흐른다 생각하면 돼.
아, 아, 그렇구나.
선생님 그걸 딱 적어주는 거야. 너그 둘이 해외에 나가 살 것 같으면 결혼하고 안 그러면 하지 말아요. 선생님 그런 소리를 왜 합니까? 이러면 시끄럽다. 설명하려면 길다.
음,
딱 보라고요. 이게 되는지 이게.
음,
에? 아, 오늘 기초인데 너무 좋은 거 많이 나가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에? <laughs> 그 딱 이거 두 글자만 보고 알아야 되지.
네.
어, 니는 어, 배우자 농사 망쳤다.
참,
선생님, 그러니까 우리가 출산 택일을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죠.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저는 숙명론자이기 때문에, 저는 숙명론자라서, 예.
<laughs> 에? 숙명론자, 숙명론자, 숙명론자.
저는 무조건 출산택일이.
선생님, 이거는 이런데 이거를 왜 안 해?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에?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그런 거를 선생님 안 믿는 거지. 일평생을 후회하는 것보단 낫잖아.
맞아, 맞아.